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할 제품은 글러브는 아니고요. 바로 요 갤럭시 노트 나인입니다. 야구용품 리뷰하는 사람이면 갤럭시 노트 나인이 할 수 있는데요. 어, 제가 이거를 구매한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. 뭐 다른 기능은 다 떠나서 동영상 기능 때문에 제가 구매를 했고요. 현재 지금 쓰고 있는 캐논 이오에스 엠오십 카메라는 보통 실내에서 촬영을 하고요. 이제 밖에 나갔을 때 뭐 급하게 이제 촬영을 해야 된다거나 즉석에서, 아니면 초고속 카메라를 찍기 위해서 구매를 했고요. 어, 이전에 쓰던 폰도 그렇게 나쁜 폰은 아니었어요. 이전에 쓰던 폰은 엘지에서 작년에 나온, 이제 일 년 정도 됐네요. 작년에 나온 v thirty라는 핸드폰을 사용을 했는데요. v thirty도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. 예, 뭐 제가 여태까지 엘지폰 몇 개를 써봤지만 항상 엘지폰은 <laughs> 일 년을 좀 넘어가거나 아니면 쓰다 보면 굉장히 불만이 많이 생겼었는데요. 어, 브이삼십만큼은 좀 그런 불만은 별로 없었습니다. 두 가지 빼고요. 하나는 색감이 좀 저조도에서 색감이 좀 암부가 너무 좀 안 좋고요. 그 다음에 하나는 카메라 기능이 솔직히 좀 화가 납니다. <laughs> 예, 좀, 예, 많이 뭉개는 타입이고요. 그 다음에 영상을 한 이십 분 정도 넘어가면 핸드폰이 뻗어요. 예, 뭐 매번 그런 건 아니지만 영상을 촬영을 하다가 어느 순간에 보면 얘가 막 저장을 하다가 막 돌다가 그냥 뻗어버려서, 처음에는 제가 메모리 문제인 줄 알고 티엘씨에서 엠엘씨로 바꿨다가 똑같은 문제가 일어나서 빼고 내장 메모리로 써봤는데 뭐 똑같이 그렇게 해서 뭐 그냥 포기를 했어요. <laughs> 그 다음부터는. 그리고 이것도 역시, 어, 초당 이백사십 장으로 초고속 카메라가 가능한데, 어, 굉장히 어둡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노이즈가 많이 낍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핸드폰 성능은 굉장히 만족을 했지만 카메라 성능에서 너무 많이 실망을 했어요. 그리고 저희 뭐 애가 둘인데 애들 사진 찍을 때도 좀 그렇게 만족할 만한 사진은 잘 안 나와요. 그러니까 화면으로 보면 굉장히 괜찮은데 나중에 이제 가서 확대해 보거나 하면은 많이 뭉개져 있는 사진들이 많아서 그런 부분이 조금 불만이어서, 어, 밖에 나가서 촬영할 경우가 또 여러 번 있거든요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, 예, 이거는 이제 뭐 중고로 팔든지 하고, 이렇게 노트 나인을 구매를 했습니다. 뭐 브이삼십과 노트 나인의 크기는 좀 생각보다 차이가 나죠. 어, 화면 크기는 솔직히 상관이 없고요. 제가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을 구매한 계기는 딱 하나예요. 동영상 때문에. 그 유튜브에 보면 설명하신 그 스펙들이 제가 동영상 찍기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, 오늘이 구월 삼일인데요. 오늘 날짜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렇게 영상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한 건 별로 없더라고요. 제가 말하는 영상은 이제 저처럼 일 인 유튜버라든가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 뭐 즉석에서 영상을 찍을 때 과연 이 핸드폰으로 잘 나올 것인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서, 그래서 제가 이제 촬영용으로 구매를 했는데 저번 주 금요일 날 구매를 했죠. 저번 주 금요일 날 구매를 해서 자급제 폰으로 그냥 하이마트에서 제 돈 다 주고 샀고요.
어, 그래서, 어, 그래서 한번 좀 궁금하더라고요. 삼 일 동안 카메라 테스트를 해봤는데, 어, 생각보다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, 그러니까, 음, 이 영상은 뭐 갤럭시 뭐 노트 구 스펙에 대해서 이제 와서 <laughs> 궁금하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. 뭐 갤럭시 노트 나인 뭐 스펙 해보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니까요. 그런 건 그분들 유튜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영상의 핵심은 뭐냐면, 과연 노트 나인으로 일 인 유튜버가 어, 별 어려움 없이 영상을 만족할 만하게 뽑아낼 수 있느냐가, 예, 중요한 거겠죠. 바깥에서 밝을 때 찍을 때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이제 실내같이 지금같이 지금도 좀 저조도인 편이거든요. 그 저조도인 편에서 기-, 이 핸드폰이 얼마나 가치를 발할지 한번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 카메라의 기본 성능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촬, 앞, 이제 앞에 전면 카메라와 후면 카메라를 한번 촬영 영상을 비교를 해서 판단하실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언박싱 영상 간단하게 했으니까 그걸 보시고 다시 얘기하시죠.
어, 지금 왼쪽이 이번에 새로 산 노트 나인 제품이고요. 오른쪽이 한 구 개월 정도 사용한 v thirty 제품입니다. 예, 이 멘델즈 warranty 안내 카드라는, 여기 보시면 깨알같이 이렇게 글씨가 있어요. warranty에 관련된 내용에 대한 글씨가 있는데요. 이걸 한번 사진을 찍어서 가독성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예, 두 제품 다 다른 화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똑같이 찍기는 어려워요. 예, 그래서 warranty 안내 카드 위아래 테두리가 딱 맞출 수 있게 해서 찍어봤거든요. 그럼 여기서 한번 가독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제품이 노트 나인이고요. 이 제품이 브이 삼십인데요. 예, 자세히 보시면 가독성은 노트 나인이 더 좋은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음, 브이 삼십의 경우 어, 조금 번지면서 흐리게 나오죠. 아, 노트 나인의 경우는 조금 더 가독성이 어, 더 또렷하게 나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게 노트 나인이고요. 이게 브이 삼십입니다. 그냥 보셔도 좀 차이가 느껴지시죠? 이게 지금 빛을 켜놔서 그런데 만약에 조금 어두워지게, 그러니까 저조도의 상황에서는 좀 더 많이 안, 차이가 납니다. 지금은 조명을 꺼서 아까보다 좀 더 어두워졌죠? 예, 이번엔 동영상으로 한번 확대해서 촬영을 해볼게요. 예, 지금 노트 텐 동영상을 찍고 있는 상황이고요. 저조도 상황에서 한번 확, 최대한 확대를 해볼게요.
포인터 정도밖에 없어요.
예,
포인터.
글자가 다 가독이 되시죠?
이런 거죠. 예.
예, 다시 줄이면, 예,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깨알같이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황인데요. 확대를 하시게 되면 예, 무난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. 예, 이번엔 브이 삼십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.
미즈노는 주문을 해야 돼요.
자, 녹화 버튼 눌렀고요.
얘네는 검은색 없어요. 미즈노는.
예, 확대를 하시면 아까랑은 좀 차이가 느껴지시죠? 예, 둘 다 최대로 확대를 해봤고요. 어, 노트 나인은 어, 큰 글씨는 물론 작은 글씨도 다 가독이 가능한데 반해서 v30은 좀 가독이 약간 어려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예, 큰 글씨는 보이는데 작은 글씨는 예, 조금 이렇게 번져서 흐릿하게 나오죠. 예.
포인터로 될 게 없어요. 포인터.
예, 이렇게 사진과 동영상을 확대를 해봐서 어, 디테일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. 어, v30은 작년에 나왔고 어, 노트 나인은 며칠 전, 그러니까 일 년, 일 년 격차를 두고 나왔기 때문에 음, 두 제품의 객관적인 비교는 조금 어려워요. v30으로도 충분히 유튜브 촬영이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어, 군데군데 좀 이런저런 이유로 좀 촬영이 이렇게 에러가 나거나 좀 그런 적이 있어서 노트 나인 제가 어제 보면서 많이 써보지는 못했지만 육십사 기가 외장 메모리로 계속 촬영을 시도를 해봤는데, 어, 전혀 뭐 문제는 없었습니다. 좀 더 촬영을 해봐야지 알겠지만요. 예, 이상으로 v30과 노트 나인의 단순 확대 비교 테스트였습니다.